예, 조금 전에 회원 소개를 이렇게 할 때에 회원 여러분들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에, 사진을 찍을 때에 그 환한 모습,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역시 그런 그 사람이다라는 말을 하는데 글씨는 바로 곧 그 사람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름다운 글씨가 곧 아름다운 모습을 갖다가 나타내는구나 하는 그런 감정을 느꼈습니다. 에, 열악한 이 저희들 상주시 문화공간에서 어, 한 해를 마무리 짓는 흥성스러운 이 한국캘리그라피 창작협회 사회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 글씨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에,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 고모님이 한 뜸 한 뜸 수를 놓는 모습을 갖다가 봤습니다. 그래서 늙은 오래 묵은 소나무에 단정하게 가지런하게 앉아있는 그 아름다운 모습, 이런 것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어린 눈으로 보고 참으로 고모는, 고모는 솜씨도 좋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고모는 지금 세상을 떠났습니다마는 어렸을 때 그 고모가 색실을 가지고 놓던 그 수, 그것을 오늘 이 현장에 와서 보고 아하, 수를 놓듯이 글씨도 글자도 한자 한자 이렇게 참 심혈을 기워서 놓는구나, 놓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그 주제들은 그 이야기입니다만은 저는 이 글씨가 앞으로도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서 말씀을 드립니다. 한글로 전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글의 초성은 우리 발음기관, 발성기관을 형상해서 만든 글씨들입니다. 그래서 기본 글자가 아설, 숨, 치, 후, 어금니, 혀, 입술, 이빨, 그 다음에 이 목구멍, 이렇게 형용을 해서 했는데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 이 입입니다. 입은 우리의 살기 위한 영양도 집어넣고 또 아름다운 표현은 말도 이렇게 하는 기관이 바로 이 입입니다. 이러한 초성의 자음이 나오는 그 기관의 형용한 글씨들, 그것이 과연 추한 말을 표현하는 한, 추한 말의 모습을 띈 그런 글씨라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아름다운 말, 진리의 말, 이런 것이 담겨져 있는 그런 정신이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동시에 모음의 아의는 하늘과 땅과 사람을 나타내는 천지인을 갖다가 형용한 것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것이 천지인이 바로 글씨에 그대로 반영되어질 수 있는 아자를 쓴다든가 이 점을 찍는다든가 의의 평지를 갖다 나타낸다든가 했을 때 그와 같은 글씨 하나하나가 하늘과 땅과 사람을 갖다가 형용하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글씨가 나타났을 때에 비로소 이 우리 한글이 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있는 문학관 앞에 경천섬 물새섬에는 바람개비가 있습니다. 많은 바람개비가 바람을 맞아 강바람을 맞고 신나게 돕니다. 그와 같은 모습을 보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쓰시는 그 글씨가 바람을 맞아서 아주 힘차게 도는 것처럼 가지고 있는 영혼의 힘을 부어 넣어 줬을 때에 글씨 한자 한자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탄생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주제넘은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에, 무엇보다도 아름다운 글씨 속에 아름다운 얼굴, 아름다운 마음씨가 함께하는 이와 같은 큰 잔치, 그도 축하드리면서, 그리고 이제 한 해가 마무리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한 해 잘 보내시고 내년에 또 이와 같은 이 행사가 보다 더 아름다운 공간에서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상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기대를 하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우리 박찬선 관장님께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국캘리그라피창작협회 상주지부의 정말 어, 미래를 위해서 진심 어린 따뜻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어, 잊지 않고 저희 회원들 가슴 깊이 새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